두 선수 지쳤나요 벌써?
중계해주세요, 중계.
아, 지금 김태현 선수 난립니다, 난립니다, 난립니다. 아, 피하고요.
아, 김태현 선수.
아니 나 이렇게 움직이는데. 아니 움직임수록 안 좋아?
아, 근성이 있어요. 역시 멕시코에서 온 김태현 선수. 화면에 태국에서 온 김현우 선수는 견제만 하고 있죠?
네, 국제대회지만 아주 강력한 싸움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김현우 선수 감정을 넣었습니다. 펀치에 감정을 넣었어요.
그렇죠. 감정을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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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감정이 들어갔어요. 아, 좋아요. 야, 감정이 들어갔네요.
아, 이러다 다운됐죠.
예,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역시 감정이 너무 폭발하면, 그래도 엄청난 근성, 엄청난 근성.
그렇죠. 이성적으로 해야 됩니다. 야, 근성 좋아요. 자, 갑니다.
자, 감정을 가지고.
아, 에테 선수.
여기 혹시 인원들 중에 1,000원짜리로 10,000원 되는 사람
자, 에테 선수 아주 기술적인 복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김현우 선수 열정만 보여주고 있죠.
아, 김현우 선수.
아, 김현우 선수 아주 열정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네요. 아, 빠른 잽.
김현우 선수.
아, 김현우 선수 지쳤나요?
너네 둘이 섞어서 안 돼? 김국이랑 둘이 섞어서 안 돼?
지쳤나요?
10,000원?
동국아, 너 1,000원짜리 있어? 없어?
5,000원짜리라도.
열정이 기술을 잡을 수 있을까요?
야, 너 그거 얼마야?
5,000원.
5,000원이야? 가져와.
아, 공이 살렸네요.
아, 공이 살리네요.
아, 힘들다 이거. 진짜 다시 못하겠다.
형이 나중에 줄게.
제가 그래서 이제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자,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야, 팔 아파.
자, 과연 이번 라운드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
<laughs> 역시 김현우 선수, 김현우 선수 꼭지기 시작됐습니다.
푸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김현우 선수 제대로 찍는데요. 안 보고 치기.
눈 감고 치기.
<laughs> 안 보고 치기.
눈치라고 하죠?
아, 예.
눈치 연발합니다.
자, 두 선수 체력 떨어졌어요.
아, 김태현 선수 다운. 눈치를 막을 사람이 없어요.
아, 힘들어.
일어날 수 있을까요? 7, 8, 9.
야, 죽어.
끝났습니다. 야, 역시 멕시코 복싱 강국이에요.
아, 그죠?
아, 안 해, 그러면.
아, 태국 선수인데요.
아, 태국 선수가 이겼나요?
태국 선수고요.
아, 죄송합니다. 열정이 기술을 잡았네요.
아, 그렇죠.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자,
자, 오늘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